안녕하세요, 김뻔입니다. 오늘은 네모 후라이팬이 왜 좋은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김은 기름 바르고 두 장만 시범적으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우면 딱 맞아요. 잘 굽히죠? 옆에서 딱 맞게 이렇게 딱 굽히예. 두 장만 구워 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지금 5개 깼거든요, 계란. 파도 넣고 이러는데 손자가 싫다 그래서 파 안 넣고 그냥 하겠습니다. 계란 5개 더 깨겠습니다. 딸이 외국에 그때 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손자가 지금 중학생이 2학년인데 검정고시 시험 치러 돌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하고 지금 5 식구가 <laughs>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 행복하고. 진간장 조금만 넣겠습니다. 우리 검정고시 시험 합격됐습니다. 돼가지고 곧 들어갈 겁니다. 작은 데도 되는데 옷에 식구가 많으니까 이 네모 후라이팬이 너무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제주도 앞다리살 똥돼지살 사와가 구울 때는 사이하고 손자가 굽거든요. <laughs> 신나면서 잘 구워줍니다. 할머니 편하라고. 자, 좋습니다. 요래 후라이팬을 이렇게 돌릴 수 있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저는 몰라, 이 네모 후라이팬이 그래 좋네요. 제가 메이커 좋다 하는 건 다 써봤는데 가정주부 뭐 거의 50년 아닙니까? 근데 뭐 안 써보고 안 했는 게 됐겠습니까? 다 해봤지. 결국은 후라이팬은 자주 갈아줘야 돼요. 건강을 위해서라도. 짧게 쓰면은 6, 7개월 쓰고 좀 길게 쓰면 1년씩 좀 더 쓰고 이렇습니다. 그러면 자주 바꿔주시면 좋지요. 건강에도 좋고. 이렇게 큽니다. 10개 한 번에 뚝딱 했습니다. 너무 편하고 좋아요. 너무 편하고. 우리 손자는 또 크고 크게 해주는 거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애가 또 덩치도 크고 하니까 입에 팍팍 들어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해주면서 신납니다. 한번 썰어 볼게요. 와이구야. <laughs> 한 번에 뚝딱 끝났습니다. 계란말이. 우리 지금 5 식구거든요. 김도 딱 기름 발라가지고 정네모로 딱 구우니까 너무 좋고. 네모 후라이팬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제 말 듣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너무 편하고 좋아요.
네모 후라이팬입니다. 제가 옷에 네모 후라이팬에 반해가지고 예. <laughs> 오늘 김치 부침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을 빼고,
아니요, 선 없다.
선 빼고 꼭 전화하라 하더라고.
자, 요래 지금 잘 굽히는데, 예, 굽힐 때는 예, 요래 좀 흔들어 주시면 기름이 예, 골고루 골고루 갑니다. 네모 후라이팬 써보시면 예, 우리가 둥근데 하면 요 막 모서리 이런데 막 남고 이렇잖아요. 부침개 하면 예. 그러면 꼭 한 판 부쳐도 될 거를 두 판 부치게 됩니다. 아무래도 모서리 쪽이 많이 나가니까, 그지? 짜투리가 많이 나가니까. 요거 원래 한 판 다 구워가지고 한번 썰어 보여드릴게요. 잘 됐지? 기름을 흔들어 주니까 예, 중간에 안 넣어도 돼. 바삭바삭 하도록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우리 오빠하고 우리 남동생하고 서인데 예, 팔남매 우리 여자만 다섯이고 우리 엄마가 예, 맨마다 부침개가 구우면 예, 우리 기티 그 뭐고 꼬다리 있지 예. 그거는 우리 무락하고 맨마다 좋은 것만 우리 오빠하고 아들들만 먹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열 받아가지고 매일마다 왜 여자들만 꼬다리 무락하고 남자들은 가위금 참 중간 거 먹는데 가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네모 후라이팬 이걸 구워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꼬다리도 없고 예. 뭐 남자 무락 여자 무락 할 것도 없고 희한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모서리도 없고 좋지. 하나도 모서리 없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김치 부침개는 양념장도 필요 없고 예. 좋아요. 맛있다. 마늘쫑 부침개를 뚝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밭에서 뜯어온 게라서 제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예. 조금입니다. 하고 예, 실파 예, 이 쪽파입니다. 실파하고 요건 오이고추가 빨개졌어요. 요거 하나 넣고 양파 조금 넣고 예, 홍당무 넣고 여러가지고 부침개 한번 해볼게요. 마늘쫑 찌고 남았는 밀가루가 예, 한 2숟가락 되겠습니다. 요래 예. 여기다가 한 숟가락 때문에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요라고 예. 굵은 소금 있지? 좀 넣고, 자, 물 예. 요 계란컵 한 컵 일단은 부어볼게요. 한 요 정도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안 찌고 예, 찌지도 안 하고 요 생걸로 그냥 합니다. 실파에 양파 예, 홍당무에 한 5쪽 되겠습니다. 조금 잔잔하게 예.
채 썰어 가지고, 요 채 썰기 싫으면 채칼로 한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저는 채칼 내는 게 더 번거롭고 싫어요. 씨 빼뿌리고, 예. 매운 거 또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매운 거 넣으세요. 오늘 저는 막 매운 거는 막 또 안 좋아해가지고 요 오이 고추 빨간 거에 단맛 나고 그랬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국자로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laughs> 반죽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뜨끈뜨끈합니다. 네모 후라이팬입니다. 딱 한 판만 구울 겁니다. 마늘쫑 가지고 이거 부침개 처음인데, 예. 한번 도전해 봅니다. 예, 기름 좀 두르고, 예. 자, 가위까지 착 뻗어가지고, 예. 딱 한 판만 하면 맞을 것 같아. 딱 맞네, 딱 맞아. 막 딱딱 끌리는 소리 나지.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시면은 기름이 골고루 가고 좋습니다. 일 동안에, 예, 양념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입니다. 한 개 조금 더 하고, 예. 물이지, 생수물. 똑같은 비례로 하시면 됩니다. 옷에 대파보다 또 옷에 실파가, 예, 좋더라고요. 이야기하지. 여기 양념장에는 참기름 넣지 마세요. 자, 한번 드셔보겠습니다. 딱 됐어. 자, 이래 놓고, 예. 이렇게 할 때는 한 번씩 둘러주시라고, 예. 아이고, 좋다. 아따, 색깔 화려하네. 한번 보자. 이야, 이 마늘쫑도 이거 부침개 나는 예술이다, 예술이라. <laughs> 아이고, 이거 예, 네모 후라이팬이 이렇게 한 판이 큽니다. 땅에 한 판 해가지고, 예, 짝꿍 우리 영감하고 한 판 먹으면 딱 맞아요. 오늘 요걸로 이제 저녁 중참이지. 지금 한 서너 시 됐으니까 점심 먹고 나면, 예, 속이 또 출출하잖아, 예. 그때 또 이렇게 하나 구워 먹으면 좋지. 아이고, 이렇게 큽니다. 모서리도 없고 너무 좋아요. 모서리도 없고 <laughs> 너무 좋습니다. 여기 마늘쫑인데, 예, 너무 연하고 맛있습니다. 향기가 막 진도입니다. 제가 이거 바삭바삭하게 너무 맛있고 좋아해요. 제가 한 젓가락만 먹어볼게요. <laughs> 네모 후라이팬의 행복입니다. <laughs> 저는 네모 후라이팬 이거 쓰고부터는 항상 또 웃음이 나오고 좋아해. 또 약간의 상처가 있던 것들도 치료받고 좋습니다. 건강하세요.